네, 오늘 인터뷰를 부탁해에서는 당에서 법률자문위원장을 맡고 계신 분이죠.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 모시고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국민의힘 경선 예비후보 등록이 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주말 사이 오세훈 서울시장과 유승민 전 의원이 그 경선 불출마를 선언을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이 두 분의 불출마 좀 갑작스러운 뉴스이긴 했는데 의원님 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예, 사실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경우엔 유력한 국민의힘 후보죠.
네.
그리고 그동안 많은 정책 비전도 보여왔고 또 국민들께 또 호감도 많은 분인데요. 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게 생각합니다.
네.
또 경선 후보자군이 좀 많아서 또 선의의 경쟁을 함으로써 경선 분위기를 띄울 필요가 있는데 오세훈 시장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서울시정에 대한 무게감을 좀 고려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서울시의 현안도 산적해 있는 상황이고 또 탄핵 정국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조기 대선 국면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오세훈 시장도 직접 대선에 임기가 1년 남은 상태에서 도전하는 것에 대한 고민이 있었을 것 같고요.
네.
오세훈 시장 시장대로 그 고민을 담고 고심 끝에 불출마를 선언한 것으로 보여지고 아마 서울시정에 집중하면서도 우리 당을 위해서 공헌과 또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에 대한 비전을 끊임없이 제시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에는 좀 입장이 약간 모호하게 나오긴 했습니다.
네.
경선에 불출마하겠다라고 하셨는데 사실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도 우리 당에서 대표적으로 쓴소리를 하는 분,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스펙트럼을 넓게 하는데 도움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당에 계속 남아서 그런 어떤 당이 잘못된 방향으로 갔을 때 쓴소리를 아끼지 않고 또 당의 선배로서 또 당을 함께 이끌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네. 처음에 어쨌든 국민의힘에서 거의 10명 안팎의 후보들이 나올 거다. 그래서 뭔가 컨벤션 효과에 대한 기대나 이런 것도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일부 주자들이 좀 중도 포기를 함으로써 좀 경선 흥행이나 이런 데 조금 악영향이 있지 않겠냐 얘기들도 나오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는 좀 있으신가요?
네. 네. 이제 유력 주자들이 좀 많이 이탈하는 것이 좀 아쉽긴 한데요.
네.
그래도 여전히 우리 국민의힘에는 10명 넘는 또 각자만의 비전을 가진 훌륭한 후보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경선의 흥행은 계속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특히 어떤 시합이든 경쟁이든 경선이든 가장 중요한 게 결과가 예측하기 어려워야 흥행이 되는 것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우리 당은 아직 본격적인 토론회나 경쟁을 시작하기도 전이고, 그 전에 이미 이제 어떤 분들이 경선에서 1차 관문, 2차 관문을 통과할 것이냐에 대해서 의원들도 다 생각이 각자 다르고 예측이 다를 정도로 지금은 좀 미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야말로 본선이나 토론회 과정에서 국민들과 당에 어떤 비전을 제시하느냐. 그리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굉장히 위기 상황이거든요.
네.
국민 누구나 동의하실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맹목적인 친중 친북의 어떤 외교 노선을 가지고는 대한민국 국익을 지키기 어렵다.
네.
또 미 트럼프 체제의 관세 정쟁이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공격적이고 또 전방위적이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국익을 지켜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 비전을 누가 국민들에게 잘 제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고요.
네.
그런 면에서 저는 여전히 답이 뻔한 민주당보다는 흥행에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토요일에 이제 오 시장의 불출마 뉴스가 나오고 하면서 그게 한덕수 총리의 이제 차출설이 좀 배경이 된 거 아니냐 이런 물론 일종의 분석 기사, 추측 기사들이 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리고 일부 의원들이 그 한 총리의 좀 출마를 좀 촉구하는 기자회견도 준비했었다 이런 뉴스도 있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여쭸을 때 한 총리의 출마가 좀 맞다고 보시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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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한덕수 대행이 통화한 것이 불과 며칠 전입니다.
네.
그리고 그 당시 통화하기 직전의 배경을 놓고 보면 우리나라에 대해서 아주 놀라울 정도의 관세를 부과하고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국가에 대해서 똑같이 부여하는 것이죠.
네.
그리고 미 트럼프 대통령과 한덕수 대행이 통화한 이후에 어떻게 보면 미 행정부에서도 좀 유연한 입장이 나왔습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 같은 주요 동맹국에 대해서는 우선 협상을 하자.
네.
그리고 그 협상 결과를 토대로 다른 국가에 대해서도 어떤 기준점을 세우겠다. 또 그 사이에 90일간의 기간 동안은 관세를 유예하겠다. 이런 되게 굉장히 전향적인 입장이 나온 것이거든요.
네.
한덕수 대행의 입장에서는 저희가 정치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국익이 제일 우선이죠. 그러니까 저는 출마 부분을 지금 논의하기보다 지금은 미 트럼프 체제와의 협상이 민주당의 탄핵으로 인해서 거의 3개월을 허송세월을 보낸 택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막 시작됐기 때문에 그것이 우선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도 윤석열 정부의 대통령실에 몸을 담았었기 때문에 한덕수 대행님의 이제 스타일이나 어떤 그 국정 철학이랄까요?
네.
그런 것에 대한 생각을 어느 정도는 좀 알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워낙 사심이 없으신 분이고 아마 지금 정치 상황보다는 미국과의 협상이나 경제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지금 현재 우리 당에서 나오는 그런 현상은 결국은 그 대미 외교 관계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을 앞으로 그러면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것이냐 하는 게 지금 역대 어느 정부보다 가장 중요하거든요.
음. 네.
미래 100년치 먹거리가 저는 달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산업구조도 재편되고 어떤 외교라든지 글로벌 공급망도 재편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방향성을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어서 그것에 대한 어떤 여망도 담긴 겁니다.
네. 음.
국민들께서 보셨을 때 지금 대한민국을 한덕수 대행이 총리 때 보여줬던 이제 경륜과 또 미국에 대한 이해라든지 어떤 네트워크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것이 우리나라에게 필요한 거 아니냐, 어떤 형태로 그런 고민이 담긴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음.
아직 출마 여부를 논의하기에는 한덕수 대행조차도 전혀 염두에 두고 있을 것 같지가 않습니다.
조금 네. 네. 음.
네.
저는 사실 대선이라는 게 본인 의지가 만약에 없다면 이게 실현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도 있을 텐데 아직까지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는 나오진 않고 있나요?
네. 예, 그렇죠. 네, 예. 입장에 대해서 명확히 지금 이미 이제 뭐 전원이긴 하지만 국민의힘 경선에는 참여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표명했고, 그것은 스케줄의 문제입니다.
네. 네. 음. 네.
지금 현재 미국과 협상 과정에서 이게 우선이다라는 판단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고요.
음. 네.
무슨 정치공학적으로 계산해서 뭐 경선에는 참여 안 하고 경선 이후에는 짠하고 나타나고 이런 차원이 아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한덕수 총리께서 보여오셨던 모습이 뭐 진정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그렇다고 해서 법상으로는 대선 직전에 30일 전에는 이제 출마할 수 없지만 그 전에는 출마가 열려져 있고 정치적 선택은 국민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 것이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예단을 가질 필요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음. 네네. 음.
우리는 우리 일을 해야 됩니다.
네.
국민의힘은 국민의힘의 경선에 집중하고 국민의힘 후보들에 집중해야 되고요.
음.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의 국정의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한덕수 대행은 한덕수 대행 일을 열심히 하고 그 이후의 문제는 다 열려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의원님도 어쨌든 한덕수 총리의 역할을 굉장히 중요하게 지금 언급을 하셨는데 당내에서 좀 다른 의원분들과도 이런 공감대가 좀 형성이 많이 돼 있으신가요?
네. 한덕수 대행이 사실은 국회에 많이 출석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그래도 민주당이 이제 굉장히 억지 주장도 많이 하고 사실상 뭐 지난 그 탄핵 소추에서 기각이 되면서 돌아오기 전에는 하루에 두 번꼴로 누가 계산을 해놨더라고.
음. 네.
하루에 두 번꼴로 탄핵을 협박했다라고 하고 지금도 평균 내면 하루에 한 번꼴이랍니다.
음. 네.
그래서 탄핵을 협박당하는 상황, 또 비상계엄 이전에도 온갖 그 무리한 주장을 해왔을 때마다 강단 있게 자기 소신을 피력하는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의원들의 평가는 국무총리로서의 역할 수행에 있어서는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게 결국은 아직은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정치적인 비전을 스스로 얘기한 적이 없죠.
네. 네.
그래서 기존에 해왔던 모습에 대한 기대감이 의원들한테 투영돼 있고 나머지 부분에 대한 부분은 사실은 지금 본인 스스로가 표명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지금 현재 판단하기에는 좀 이르고 판단할 자료도 한정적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만약에 좀 출마를 한다면, 물론 가정이긴 합니다만, 그러니까 뭐 민주당이나 일각에서는 이제 조기 대선을 원래 관리해야 되는 좀 심판의 역할에서 직접 경기를 뛰는 것이 조금 어떻게 보면 부적절한 것 아니냐, 약간 이런 주장도 있긴 합니다.
네. 네. 네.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이제 대선에 출마하는 데 있어서의 그 어떤 뭐 걸림돌이랄까요?
네.
그거는 이제 선거관리 문제가 아니라 그 대미 외교 등 이런 외교 통상의 문제겠죠.
음. 음. 네.
그게 굉장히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하에서 국익을 지키는데 뭐가 유리하냐 이런 판단을 할 것 같고요.
음.
지금 민주당 입장을 제가 보니까 미 트럼프 대통령과 한덕수 대행이 통화하기 전에는 통화를 안 한다고 난리를 쳤어요.
네. 음.
근데 막상 통화가 되니까 이제는 또 퍼주기 하는 거 아니냐고 또 난리를 칩니다.
음. 아, 네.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미국과의 협상력이라고 하는 건 협상 상대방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벌써 야당이 협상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정쟁을 중지하겠다라고 발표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은 대통령도 탄핵된 상태에서 여야도 없어졌지 않습니까?
네.
그 상황에서 사실은 거대 일당이 발목을 잡거나 특히 협상의 최고 책임자인 한덕수 대행이 언제 탄핵될지 모르는 협상 파트너와 미국이 어떻게 협상을 합니까?
음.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한덕수 대행 흔들기를 중단해야 되고요.
음.
다만 선거관리 문제는 저는 그거는 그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래서 딱 규칙을 정해놓은 거거든요.
네.
대선 30일 그 전에 나오면은 뭐 예를 들어 대선 열흘 전에 나온다.
음. 네.
그러면 법률상 30일이라는 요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열흘 전까지 선거관리를 하다 나오니까 이거는 뭐 반칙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문제지만, 그래서 반칙이 아닌 범위를 법에다 정해놓은 거거든요.
음. 네. 그쵸. 예.
그래서 30일 이전에 정치적인 자유로서 결정을 한다면 그것은 법률상 제한도 없고 그건 선거관리의 문제는 아니죠.
음. 네. 음.
그리고 지금 만약에 선거관리 차원에서 현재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현재는 각자 경선 단계거든요.
네.
근데 양당의 선거관리에 만약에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뭔가 부적절한 선거관리가 있다면 그 행위나 그 내용을 가지고 지적을 해야지 단순히 그 총리 대행이었기 때문에 대통령 권한대행이었기 때문에 아예 출마 자체가 막힌다.
음. 네. 음. 네.
그런 논리는 성립하지 않죠.
음.
그런 논리대로라면 모든 공무원들은 대선 때 출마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공무원의 출마 자격을 기한으로서 제한한 그런 법률 취지와도 맞지 않는 좀 민주당 위주의 주장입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좀 국민의힘 경선 부분으로 한번 다시 좀 질문을 돌아가려고 하는데 일각에서는 어쨌든 거의 10명 안팎의 후보들이 이렇게 나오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강력한 한 명의 후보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실제 여론조사에서도 아무래도 이재명 그 후보에 비해서 국민의힘 후보들의 지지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거는 지금 현실적인 상황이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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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상황을 좀 반전시킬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보시나요?
일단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후보자들에게 당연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음.
지금 전혀 유리한 국면이 아니죠.
네.
대신에 저는 민주당이 지금 하는 행태나 내용을 보면 사실은 이미 대선에 다 이긴 것처럼 하거든요. 거기에 저희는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나라 국민이 어떤 정치 권력에 대해서도 오만하거나 뭘 맡겨놓은 듯이 뭐 국민에게 무슨 대선 당선증을 맡겨놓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 오만한 모습을 보일수록 민주당은 이제 국민들의 비판을 받을 것이고 우리 당은 우리 당대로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음.
제가 민주당 의원들 중에 뭐 강득구 의원이나 또 박홍근 의원이 그 발의한 법안을 봤는데 이제 대통령이 탄핵되면 탄핵된 정당은 해산하도록 해산 심판도 청구할 수 있고 대선 후보도 낼 수 없는 법안을 냈어요.
네. 음. 네. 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이 법안 자체가 사실상 통과 가능성도 없고 통과 자체가 위헌일 뿐더러 솔직히 말이 안 되는 법안이잖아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혈세로 세비를 받는 국회의원들이 버젓이 법률안을 낸단 말이죠.
네.
이걸 가지고. 이재명 대표한테 사실 아부하려는 법안이거든요.
음.
그런 주장대로라고 하면 국민의힘은 후보도 못 내고 당도 해산되면 민주당이 일당 독재하면서 이재명 대표 혼자 무투표 당선되겠다는 얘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게 지금 북한식 일당 독재와 뭐가 다릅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계속 보여졌을 때 저는 국민들께서 누가 국익과 국민을 지킬 것인지 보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당 후보들은 지금은 비전을 제시할 때입니다.
네. 음. 네.
지금 민주당의 프레임은 내란 종식 프레임을 들고 나왔거든요.
네, 네.
저는 비상계엄이 종결되고 어찌됐든 결과야 제 입장에서 불만족스럽지만 대통령 탄핵 재판에 대한 결론이 나옴으로써 일단락 된 거예요.
음. 네.
언제까지 이거 가지고 무슨 정치 타령할 겁니까?
음.
지금은 뭐 미래 먹거리가 100년치가 달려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경제 그리고 외교통상 이 부분에 대해서 방향성을 확실히 전환해야 되고 그 부분이 화두가 돼서 그것을 화두로 싸운다면 저는 반전의 계기와 승산이 아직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어쨌든 이제 경선 과정이 이제 진행될 거라서 경선 룰에 대한 이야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에서는 이제 국민 여론조사 100%로 4명을 추리고 2, 3차에서는 이제 당심 민심을 5대 5로 해서 이제 최종 후보를 이제 선정하는 시스템으로 가게 되는데, 근데 일부에서는 유승민 의원도 물론 문제 제기를 했었습니다만 이런 방식이 좀 민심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은 어떻게 좀 보고 계신가요?
네. 네. 저도 이제 당의 경선위원회 고민을 저는 뭐 참여자는 아니지만 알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각 후보별로 다 불만이 있죠.
음.
근데 지금은 조기 대선 국면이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네. 음.
사실 이제 원래 불리한 상황이라고 인식하고 있으면 우리는 경선 흥행을 위해서 국민 경선, open primary라고 하죠.
네. 네.
미국식의 경선을 함으로써 분위기를 몰아가는데 거기에 대한 핵심은 이 장기간의 전당대회를 통해 가지고 국민들의 관심을 고조시키고 일반 국민들의 민심을 충분히 담아내서 당의 어떤 기존의 당의 강령이나 이런 것들도 방향성도 현재 국민의 민심의 이 방향성에 조금씩 맞춰가면서 그렇게 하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데 있는데 지금은 이 조기 대선 2개월 내에 열려있다 보니까 경선 기간 해봤자 채 20, 30일도 채 되지 않고요.
음. 네. 그렇죠. 예. 네. 음. 그렇죠. 기간이 네. 맞습니다. 예.
그 과정에 경선 관리를 공정하게 하는 것조차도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음. 네.
그래서 거기에 저는 경선관리위원회 고민이 있었을 것이라고 보고요.
음.
모든 그런 상황에서 경선 관리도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 하에서 국민 경선 차원에서 기존의 우리 국민의힘의 경선 룰을 넘어서서 1차, 2차, 3차 전부 다 국민 경선을 통해서 한다라고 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었다라고 보고요.
네. 네. 음. 네. 음. 네.
저는 뭐 제가 정치적으로 경선관리위원회 따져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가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지는 제가 여기서 판단하기는 어려운데 1차에서 국민 경선을 그래도 한 것은 다수 후보가 나온 상태에서 국민들께서 한번 1차적으로 직접 최소한의 유력 후보군은 국민들께서 직접 추려주시라는 의미가 있는 거고요.
네. 음. 네. 네. 음.
2차, 3차 경선은 기존의 지난 대선, 또 그 지난 대선에서의 어떤 경선 룰을 좀 참고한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여러 후보들이 있는 상황 하에서는 기존 룰을 어느 정도 따라가 줘야 승복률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고민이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지금처럼 국민경선 하면 좋지만 현재 국민경선이 추구하고자 했던 그 맥락과 취지를 정확히 구현하는 데는 좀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다.
네. 음.
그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역선택 방지 조항이나 이런 부분의 필요성도 이야기가 나와서 실제로 좀 적용이 된 걸로 아는데 역선택에 대한 우려나 이런 것들이 당내에 좀 있으셨나요?
네. 역선택 방지 조항은요.
네.
사실 국민의힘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여론조사의 형태의 어떤 국민경선을 사실 원래대로라고 하면 국민들도 누구나 경선에 참여해서 직접 투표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게 안 되니까 여론조사를 하는데 여론조사는 표본 문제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많이 하더라도 1000샘플, 2000샘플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야 되긴 하지만 그게 정확한 민의의 반영이냐 하는 고민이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좀 다분히 선거 기술적인 측면이죠. 역선택 방지 조항을 반대로 안 넣었을 때의 여러 가지 부작용.
음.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말 그대로 역선택이죠. 민주당이나 혹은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는 국민들이 과연 진지하게 그 후보들의 정책을 보고 선택을 해준 것이냐, 아니면은 오히려 역으로 민주당 후보나 다른 후보가 당선되도록 유리한 국면을 만들도록 선택하느냐 하는 거는, 이거는 뭐 전화로 여론조사를 돌리는 거기 때문에 그 누구도 100% 장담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역시 역선택 방지 조항도 기존의 룰을 저는 거의 따라왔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무난한 룰이 지금으로서는 불가피하다라고 생각하고, 역선택 방지 조항을 넣지 않는 거는 굉장히 실험적인 조치입니다.
네. 음. 네.
그러려면 기존의 당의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또 중요 당원이나 그 당의 강령 같은 거를 개정하거나 할 때 실험적으로 뭔가 실험을 해볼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었으면 검증된 제도여야 편입될 수 있다.
네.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쨌든 이제 1차 경선을 진행을 앞두고 있으면서 가장 큰 관심사는 그 1차 통과하는 4명이 누가 될 것이냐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또 어쨌든 오세훈 시장과 유승민 전 의원이 이제 포기를 하면서 그 표심이 어디로 갈 것이냐도 굉장히 큰 관심이 되고 있는데요.
네.
의원님 보셨을 때 최종 4명의 후보 누가 될 것으로 보시나요?
이게 실제로 제가 의원들하고 사실 이 얘기 많이 관심이 있어서 해보면은 각자 꽤 다르더라고요.
예. 네. 예. 음.
근데 제가 좀 다행스러운 점은 당의 법률자문위원회를 맡고 있다 보니까 또 이럴 땐 또 중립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laughs> 곤란한 질문은 좀 피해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 뭐 나름의 생각이 왜 없겠습니까?
네.
근데 지금은 경쟁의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후보들에게 길은 열려 있다라고 보고 싶고요.
음. 네.
또 그 후보들이 지금까지 나왔던 후보들 중에는 저도 이제 TV로만 봤지 직접 뵌 적이 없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음. 아, 네네.
제가 이제 정치 경험을 일천하다 보니까 직접 뵙지는 못하고 그냥 언론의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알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 직접 한번 저도 보려고요.
음. 네. 네.
저도 당원이지 않습니까? 직접 보고 선택을 하고 싶고, 또 직접 보는 과정에서 아, 의외의 모습이 있네?
음. 네.
라는 후보들이 반드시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반전의 길은 열려 있어서 재밌을 것이다.
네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럼 실제로 뭐 토론회도 많이 하시고 이런 의원들과도 이제 대면하는 기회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보셨을 때 이미지와 좀 달랐다 이런 정치인은 누가 있으셨나요?
네. 글쎄요. 지금은 뭐 제가 전체를 다 본 게 아니니까 개별 후보자들 평가하기엔 좀, 예, 그런데 지금은 당장 이제 모든 후보들의 고민이 그겁니다.
네. 좋은 면으로도. <laughs> 네.
어떻게 하면 이제 우리 당을 지지하는 기존의 보수 가치와 신념을 지키면서도 또 국민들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조금 더 확장성을 가질 것이냐.
음. 네. 음.
모든 후보들이 다 공통된 고민이거든요.
네.
다 발을 어디다 딛고 있느냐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눈은 다 저는 중도를 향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예. 음.
그래서 중도라는 게 사실 명확하게 무슨 그룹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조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에 대한 해안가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 곧 중도를 잡는 길이고, 그 비전을 각자 정확하게, 애매하게 말고 명확하게 국민들께 말씀드림으로써 선택을 받아야 된다.
네. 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